안녕하세요, 혜진입니다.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 바로 날이 추워졌으니까 뭔가 이런 머리는 조금 재미없기도 하고 지겹기도 하고 해서 셀프 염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 머리가 제가 셀프로 탈색을 해서 만든 머리거든요. 탈색을 총 세 번 진행을 하고 토너로 한번 색을 빼준 머리입니다. 뚜껑은 일부러 안 했어요. 뿌탈하기 싫어서. 생각을 하고 있었던 머리가 애쉬 핑크, 애쉬 베이지, 그리고 코토리베이지, 애쉬그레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애쉬 그레이는 제가 옛날에 했을 때 조금 이상해서 애쉬 핑크랑 애쉬 베이지가 나올 법한 컬러들을 위주로 가지고 왔습니다. 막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이 색이랑 이 색이랑 섞었을 때 어떤 컬러가 나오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애쉬 그레이, 핑크펄이랑 핑크베일. 핑크펄은 약간 보랏빛 도는 핑크색이고요. 확실히 이렇게 보면은 핑크펄 쪽이 조금 더 보랏기가 돌죠. 약간 애쉬 그레이보다는 조금 더 핑크빛이 났으면 좋겠어서 그래서 핑크 베일과 핑크펄 이걸 그냥 다 섞을 겁니다. 오늘 어떤 컬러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어, 물량 냄새나. 아우, 냄새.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얼룩만 안 졌으면 좋겠는데. 아니, 염색을 다 했는데요. 아까 제가 핑크펄이 핑크 베일에 비해서 약간 보랏기가 난다고 말을 했잖아요. 핑크펄은 약간 보랏빛 도는 핑크색이고요. 보이세요? 아직 말린 머리는 아니에요. 이거보다 약간 밝아질 것 같긴 한데 보라색이 되었어요. 뿌리에서 한 요 정도만큼은 한 번에서 한 번 반 정도 된 머리거든요. 거기 머리 색깔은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카메라에 겉에 머리가 버진 헤어인데 그래서 색깔이 안 변할 줄 알았는데 약간 갈색으로 빠졌어요, 색깔이. 머리가 말리고 나니까 겉에 머리가 더 밝아졌어요. 차이가 보이시나요? 그전에는 자연갈색에서 흑갈색 사이였는데 이런 색이에요. 어두워지는 게 싫어서 머리 감으면서 조금 실망하긴 했는데 말리고 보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, 머리가. 퍼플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머리 한 세 번도 아니지. 머리 두 번, 한 번, 두 번 감으면 그냥 쫙쫙 물이 빠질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의 셀프 염색은 끝이 났습니다. 제가 생-, 처음에 생각했던 색상은 애쉬 그레이에서 약간 핑크빛이 도는 그런 애쉬 그레이 핑크? 핑크 그레이? 그런 컬러였는데 결과물은 애쉬 퍼플로 된 걸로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만약에 염색이나 탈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